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도 실제 사주를 가지고 그 금년의 운세를 단편적으로 또 그 논리적인 어떤 그런 어떤 근거를 가지고 간단하게 임인년 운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곤명입니다. 정유년, 갑진월, 을묘일, 계미시. 뭐 이러한 사주는 그냥 한눈에 아, 을목이 진월이다, 묘날이다, 미시다, 또 월간의 갑목까지 투간되었다. 뭐 만춘이죠. 봄이 꽉 찬 계절에 을목이 굉장히 신강하죠. 이 시절에 신강한 사주. 그래서 일명 이러한 분위기는 부드러운 을목의 어떤 신강한 사주니까 외유내강격이다. 뭐 이런 식으로 대체로 단정을 하고, 그러면은 강하면은 보통 우리가 뭐 관이라는 것도 쓸 수가 있고, 또 관이 또 미흡하면은 뭐 웬만하면 또 식상도 아름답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조의 경우는 분명히 이것을 쓰는 것보다는 이 식상을 병정화를 쓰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용이하다. 이치가, 자연의 이치가 그렇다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신강하다가 무조건 관을 쓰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뭐 일반적인 이론이고 참고를 하시고, 그러나 그것도 이렇게 뭐 단순하게 외우면 안 됩니다. 신강하면 무조건 관을 쓰고 이거는 아닙니다. 사주 구성 요소에 따라서 용신을 채택하는 것이다 라는 건 아시면 됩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그게 아니라 이러한 신강한 사주가 임인년이 오면 어떻겠는가 이걸 보는 겁니다. 신강한 사주에 또 인성과 겁재운이 왔죠. 뭐 비겁이든 비견이든 겁재든 다 대동소이하다고 보고, 일단 신강한 사주에 비겁운이 왔다. 임인년 인자는 정인이요. 꼭 얘기하자면 이는 인자는 겁재죠. 그러나 싸잡아서 인비운이 신강한 사주에 또 왔다. 그렇게 되면 이제 결과는 뭐 뻔합니다. 좋을 게 없다. 왜? 과유불급. 신강한데 또 인비가 오면은, 비겁이 오면은 욕심이 생길 수도 있고 과욕을 부릴 수도 있는 소지가 큽니다. 그래서 절제심이 필요하고 절제가 필요하고, 그럴 때는 돈을 쓰더라도 유용하게 안전하게 어떤 재테크를 한다든가 자기 개발에 쓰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 운을 아름답게 활용하는 것이고, 그냥 욕심을 부리면은 급제가 쟁제하는 꼴과 다를 게 없다. 재물의 어떤 겁탈이 이어질 것이다. 그것은 직접이든 간접이든 어떤 공유되는 것입니다. 꼭 직접적인 손실만이 손실은 아니다. 간접적인 손실도 손실이고 똑같은 경우로 취급하면 됩니다. 이 분의 경우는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이런 경우는 아직 신뢰가 없고, 단 뭔가 지난날에 좀 노고, 지난 몇 년간의 어떤 개인적인 자매 일로 인해서 많은 일을 도와주고 보조하느라고 애를 많이 썼는데 수고가 몇 년, 수년간, 3, 4년간 쭉 이렇게 뒤를 봐주느라고 어려움에 처한 여동생의 뒤를 이렇게 챙기고 돌봐주느라고 많은 고생을 했는데, 금년에 와서 어떤 또 그 동생분의 어떤 송사가 해결되는 바람에 어느 정도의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엄연히 따로 가정이 있는 사람이니까 받아야 되는데, 아무리 자매지기라도 자매간이라도 또 공과 사는 구분이 돼야 되는데, 최소한의 보수마저도 좀 어떤 보답을 받지 못하는 바람에 어떤 어느 정도의 대가를 당연히 뭐 어떤 제시한 바, 그로 인해서 그 오히려 도와줬던 동생으로부터 단절, 결별을 아주 선언당하는 그런 꼴을 맛보았던 좀 안타까운 경우에 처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또한 팔자 소관이고 운세 소관이라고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일이 아니고 만약에 개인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다면 분명히 이 신강한 신왕한 어떤 사주에, 이러한 사주에 또 이 인비운이든 비겁운이든 이런 운이 온다면은 바로 과유불급의 어떤 현상으로서 탐욕이 소탐대실, 작은 욕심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이 경우도 직접적인 손실은 아니지만도 그런 간접적인 손실 플러스 또 누구보다도 돈독해야 할 또 혈육 간의 어떤 단절됨을 어떤 잠시나마 뭐 어떤 그런 현상이 생긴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또 마침 기유달에 임인년 기유달에 발생했다. 기유라는 것만 놓고 보면은 기는 뭐 재물이고 <laughs> 현재 오고 가는 재물이고, 유는 뭐 말 그대로 편관인데 중편관이라서가 아니라 일지를 직접 충하는 것. 나를 극해오는 인자잖아요. 충도 외충 내충이 있습니다. 내가 행운을 충하는 것은 내충, 행운이 나를 충하는 것은 외충. 이렇게 해서 내충은 내 탓이지만도 외충은 상대방으로부터 당하는 꼴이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분리를 해서 분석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마침 또 임인년, 연중 언제라도 임인이라는 비급의 과유불급의 현상 때문에 소탐대실에 염려가 되던 바에 개인으로서 뭔가 어떤 욕심을 부린 건 없었지만도 그래도 뭐 그 또한 또 상대방한테 물어보면 또 그냥 도와주지 뭐 그냥 그러냐고 그랬겠죠. 그래서 이제 어제를 당한 것이죠. 그러나 1, 2년도 아니고 저 3, 4년을 갖다가 그렇게 어려움에 처한 어떤 형제를 도왔던 바 기본적인 어떤 보답은 당연한데 그것마저 그걸 요구했다고 해서 그렇게 또 절교까지 선언을 당한 입장이 되다 보니까 적반하장꼴을 당한 그런 경우에 처했던 올해의 운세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운세를 볼 적에 대개 그 뭐 강의를 보나 뭐 방송 내용들을 보면은 꼭 끼워 맞추기, 이래서 이렇게 됐다 저래서 저렇게 됐다 끼워 맞추기식 그 통변이 많은데 그런 거는 바로 이현령 비현령이죠. 객관적인 논리, 보편적인 논리, 아주 음양적인 논리로서 답을 얻으려고 애를 써야지 꼭 어떤 사안이 생겼다고 거기에 끼워 맞추기식 그렇게 딱딱 맞추기식으로 또 이래서 이랬다 저래서 저랬다 그런 절대 그런 공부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운이 좋을 때도 호사다마, 나쁜 일은 생길 수 있는 것이고 나쁠 때도 각성하고 반성하고 뭔가 인격이 형성된 사람은 그냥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안이 생기면 아주 논리적인 측면에서 그 어떤 통변을 이끌어내도록 해야 되지 끼워 맞추기식 통변은 그것은 정말 수박 그달기식 그런 어떤 공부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재삼 말씀드리면서 이 경우는 분명히 신왕사주에 우리가 식상이 오면 가장 좋겠지만 그게 아니면 차라리 관이라도 적절하게 와서 관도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아무리 신강사주라도 관을 다 좋아하는 것은 아니다. 좋아하는 경우도 있고 싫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관이 오더라도 적절하게 뭐 유용하게 어떤 그런 식으로 와줘야지만이 그래도 뭔가 좀 개발이 된다. 그렇지 않으면 식상이 용신, 이 명조는 관이 용이 될 수 없습니다. 식상, 병정화가 용인데 인비가 오는 바람에 어떤 많이 먹어서 체하는 꼴처럼 어찌됐든 직접이든 간접이든 어떤 손실의 탈은 날 수 있는 근거가 충분했고, 그 다음에 타격을 입는 또 달이 마침 또 무신기유달, 그 중에서도 기유달에 또 그런 절교를 선언당하는 적반하장의 그런 꼴을 당해버리는 어떤 입장이 되다 보니까 허탈한 어떤 마음의 운세를 어떤 의뢰했던 장본인의 올해 명조를 한번 설명드려 봤습니다.